요즘 신문지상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1기 신도시 재건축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한 도시가 만들어지면 이 도시에 대단위 주택 공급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서울 기준으로 놓고 보면 서울시의 기본적인 도시는 사대문 아니었잖아요. 사대문 하면 강북 쪽입니다. 이 강북 쪽에 있는데 이 강북 쪽에 있던 부분을 갖다가 확장을 하면서 강남 쪽, 이 강남 쪽을 갖다가 개발할 때 아파트를 지어가면서 개발이 이루어졌잖아요. 이걸 갖다 뭐냐면 택지 개발에 의한 도시개발입니다. 신규 주택을 갖다가 만들 때 택지를 조성해가지고 택지 개발에 의해서 도시계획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이게 70년대부터 시작돼가지고 지금 강남 일대는 70년대 이후에 만들어진 그 주택에 의해서 신규 택지 개발에 의한 주택에서 만들어지는 부분과 또 하나는 이제 자생적으로 만들어진 일반 주택들이 이렇게 해서 구성돼가지고 강남 일대가 강남 지금 반포를 중심으로 반포부터 쭉쭉쭉 송파, 그쪽 쪽에 목동 쪽, 그리고 강동 쪽 이렇게 쭉쭉쭉 퍼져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퍼져나갔던 것들이 1980년대 들어오니까 여기마저도 이제 꽉 찬 거예요. 이게 꽉 차니까 이 꽉 찬 부분을 갖다가 개발하기 위해서 어디를 냐면 1기 신도시라고 그래가지고 노태우 정권 때 분당, 일산, 평촌 이쪽을 갖다가 개발을 한 겁니다. 이게 1기 신도시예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택지 개발을 통해서 도시를 개발하는 부분들이 첫 번째 부분, 보통 도시에 대단위 주택 공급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고 나는 것들이 어느 정도 정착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이 일어나냐면 도시 정비계획에 의해서 기본적인 구주택들, 주택들에 대한 것들을 개선한 작업을 해요. 이걸 흔히 뭐냐면 재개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재개발을 하는 게 대부분 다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재개발이 달동네들 아니면 일반 주택들이 많이 몰려있는 지역들, 그래서 뭐 길음동, 저 미아구 쪽에 있는 길음동 이쪽 지역, 아니면 신림동, 봉천동 이런 식의 달동네들에 대한 것들을 도시 정비계획을 합니다. 지금 도시 정비계획에 또 많은 부분을 할애한 부분이 이제 마포 쪽에 지금 남아있는 거고, 마포 쪽 이렇게 해서 재개발이 두 번째 부분에 이루어져서 이 재개발은 뭐냐면 일반적인 주택들을 갖다가 헐어내고 거기에 사회적 기반 시설을 갖다 만들어 놓고 거기에 아파트를 올려자는 작업을 해서 하는 게 재개발입니다. 이게 언제 이루어지냐면 주로 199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2000년대 초반까지 그 부분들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제는 서울시만 놓고 보면은 더 이상 이제 대단위 주택 공급을 할 수 있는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단위 주택 공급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뭘 하냐면 재건축을 해요. 재건축이란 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그 기반 시설이 돼 있는 데다가 아파트만 낡았기 때문에 이 아파트만을 다시 만들어 가지고 주택을 공급하는 형태예요. 보통은 주택을 공급할 때 일단 아파트는 용적률에 의해서 뭐 4층짜리, 5층짜리 했던 구주택들, 구아파트들을 갖다가 해서 20층, 30층까지 올려서 용적률을 높여서 보통은 이제 새로운 집으로 해서 만드는 이런 재건축이 시행되게 되는데, 지금 딱 어떤 시점이냐면요. 이제 기존에 택지 개발할 수 있는 땅들은 하나도 없고, 재건축을 해가지고 공급할 때도 지금 서울 시내는 대부분 다 재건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없어요. 마지막으로 서울 재건축했던 데들이 어디냐면 길음 뉴타운이 2000년대 초반에 해서 그 길음 뉴타운 지역에 있는 걸 갖다 재개발해서 다 그쪽에 대해서 완비해서 서울시에는 웬만해서 대단위로 그 주택 공급을 할 수 있는 지역들이 부족한 겁니다. 새 정부가 들어오면서 새 정부에서 250만 호에 대한 것들을 갖다가 공급하겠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그것도 수도권 중심으로 해서 25만 호를 갖다가 공급을 해야 되는데 서울시는 할 데가 없는 거예요. 서울시나 수도권 주변에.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하니까 딱 떠오르는 게 뭐냐면 1기 신도시예요. 자, 1기 신도시가 언제 됐냐면 1980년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1980년대 시작됐기 때문에 딱 30년 이제 딱 가까이 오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제 재건축은 30년이 지나게 되면 재건축을 해야 되는 이제 시점이 딱 도래한 거예요. 그래서 재건축을 하겠다고 이제 사실 공약을 했죠. 공약을 했는데 공약을 하고 나서 이제 재건축을 하려고 이 검토를 하다 보니까 이 상당한 문제점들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어떤 부분에서 이제 문제점이 발생되냐면 이 실기 신도시들은 대부분 다 용적률이 다 높아요. 왜냐하면 기본적인 그 층수가 보통 15층, 20층까지 올려져 있기 때문에 용적률이 높기 때문에 이 용적률을 커버하면서 보통은 경우에는 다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이 재건축을 할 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지금 1기 신도시들은 대부분 다 어떤 검토를 하고 있었냐면요. 리뉴얼에 대한 것들을, 그러니까 리모델링에 대한 것들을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던 거예요. 왜냐하면 재건축을 하기에 너무 용적률이 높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해서 기본적인 리모델링을 계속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리모델링 때문에 진행되고 있는 부분을 갖다가 재건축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맞지가 않는 거예요. 만약에 리모델링 했을 경우에는 사실은 거기서 가구수를 갖다가 더 충분하게 확장하는 부분들이 불가능한 거예요. 최소한 1기 신도시에서 10만 호 정도까지를 갖다가 늘려야 되는데 리모델링을 해가지고는 도저히 그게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딜레마가 일단 빠진 거예요. 서울시에서 그 국토부에서 이걸 갖다가 리모델링만 해가지고는 불가능한데 그러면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이 재건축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재건축에 대한 부분들이 기본적인 용적률이 상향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1차적인 문제가 지금 발생된 거예요. 그래서 재건축을 가느냐 아니면 리모델링을 가느냐, 이 문제가 지금 1기 신도시에 첫째적인 안고 있는 문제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검토하는 부분이 뭐냐면 굳이 1기 신도시를 갖다가 재건축할 게 아니라 자, 3기 신도시를 빨리 건축하는 건 어떠냐. 지금 2기 신도시에 대한 것들은 진행되고 있으니까 3기 신도시를 빨리 건축하면 어떠냐. 근데 이것도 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 신도시를 건축하고 나면은 기본적으로 사회적인 인프라를 갖다 구축해야 됩니다. 뭘 구축해야 되냐면 도로망을 연결해야 돼요. 서울 시내로 연결될 수 있는 도로망을, 그러니까 도로 건축이라든가 이쪽을 뭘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만약에 1기 신도시가 다 구축되고 나는데 지금 대부분의 신도시들이 과거에 구축되어 있는 1기 신도시만 보더라도 거기에 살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라면 고령층이에요. 이 고령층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젊은 분들은 다 서울 쪽이나 이쪽으로 다 빠져왔다는 거예요. 왜 빠져올 수밖에 없냐면 사실 도로망에 대한 것들이 구축이 잘 안 된 상태에서 벌어지는 도시화 계획은 그런 문제점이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유입될 수 있게 새로운 그 아파트에, 신규 아파트에 대한 것들 조건을 주지 않으면 안 되게 되는데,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조금 지나고 나면은 사실은 빠져나가서 거기 도시가 슬림화되는 현상들이 벌어지는데 3기 신도시도 그럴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비효율적이다는 판단이 되기 때문에 차라리 1기 신도시를 재건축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맞겠다. 그래서 3기 신도시를 건축할 거냐, 1기 신도시를 재건축할 거냐, 이런 문제점에 대한 선택의 기로가 지금도 지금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3기 신도시를 갖다가 빠르게 간다고 한들 이 이후에 20년 후에 이 도시에 대한 것도 슬럼화로 해서 사실은 인구가 줄어가고 있고 점점 더 수도권 중심으로 모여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다고 저 판단돼요. 그래서 사실은 3기 신도시를 확장하는 것보다는 1기 신도시를 개발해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됐을 경우에 무슨 문제가 발생되냐면요. 이 1기 신도시를 갖다가 하게 됐으면 이 용적률 문제가 아직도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이 1기 신도시의 용적률을 갖다가 기본적으로 300% 이상을 갖다가 확장하게 된다 하면은 다른 재건축하고 있는 아파트와 형평성 문제의 문제점이 걸리는 거예요. 지금 분당에 있는 기본적인 평균 그 용적률이 뭐냐면 184평이에요. 그리고 평촌이 204평, 산본이 205평, 중동이 226평인데 기본적으로 200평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용적률을 했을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그 기본적인 건축비라든가 이 부분의 문제점이 발생돼요. 왜냐하면 재건축에는 기본적으로 기부채납하고 임대주택 의무규정이 있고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 세 가지를 갖다가 감당하면서 하기에는 재건축으로 가려고 하잖아요, 조합원들이. 그러면 이 용적률 문제를 해결해주고 난다 그러면 결국은 다른 아파트들과 다른 재건축 아파트와 형평성 문제가 걸리기 때문에 이 용적률 부분에 대한 개선이 결국 딜레마로 걸려 있는 겁니다. 재건축을 통해 가지고 주택 공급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그건 뭐 신도시를 개발하는 것보다 이게 분명히 맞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이 부분들이 다른 아파트와 다른 재건축 아파트의 형평성 부분에 걸려 있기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입장에 놓여 있는 게 지금 현재 일기 신도시들의 문제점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 하는 부분들은 이제 그 새로운 정부에 의해서 맡겨져 남아있는 부분인데, 사실은 경제성에 비해서 그 효율성을 따진다 그러면 용적률을 상향해서라도 1기 신도시를 개발하는 게 전체적인 사업성 측면에서 훨씬 더 좋아요. 그러나 형평성 측면에도 보면 다른 재건축 아파트도 지금 사실은 목동 쪽이라든가 아니면 저기 강동구 쪽에 둔촌 이쪽도 지금 이런 문제들이 다 걸려있는 부분들이 다 거기에 관련된 부분, 용적률에 관련된 부분, 초과이익 환수에 관련된 부분들이라 이 부분들이 다 형평성 부분에 문제가 맞물리게 되면 여기에 대한 딜레마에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어떠한 선택을 하든지 간에 문제점이 있다는 건 분명히 아는데, 기본적인 경제적인 그 대단위 주택 공급에 대한 것들 문제점이라 그러면 1기 신도시에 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 지금 1기 신도시 집값이 막 지금 들썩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기 신도시를 만약에 뭐 투자할 계획이라면 사실은 지금이 이게 딜레마일 때 이때 들어가는 게 만약에 투자로서는 가치가 있다고 저는 판단이 돼요. 보통은 그러니까 재건축 투자는 가장 처음 단계가 뭐냐면 기본 계획을 수립하는 거예요. 도시정비의 기본 계획을 수립하는데 아직 도시계획의 기본 계획이 수립되지 않는 단계잖아요. 그러면 이때 보통 이 집값이 한번 딱 뛰고, 안전진단해서 조합 설립될 때만 한번 뛰고, 그래서 이때 뛰고, 그다음에 아파트가 준공되고 나면 그때 한번 뛰고, 이렇게 단계별로 뛰어나가기 때문에 가장 첫 단계에 진입이 안 돼 있는 게 지금 1기 신도시이기 때문에 한번 투자해볼 만 가치 검토로서는 지금 만약에 혹시나 진짜 무주택자나 이런 분들이라면 한번 들어가서 투자해보고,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리모델링이나 해서 거기서 살아가면 되니까요. 이런 분들이나 한번 투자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저는 판단됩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1기 신도시 개발은 지금 새 정부로서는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주택 공급에 대한 기본적인 약속들을 지켜나가려면 1기 신도시 외에 대안이 없는 거예요. 국토부 장관으로 지정된 원장관이 기본적으로는 이걸 갖다 뒤로 미루겠다는 얘기를 했다가 너무 원성이 갑자기 불처럼 일어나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아, 아니다. 1기 신도시에 대한 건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 해서 검토 진행은 갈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그러나 보통 재건축은 최소가 8.9년이에요. 최소가 8.9년이고 10년에서 15년이기 때문에 10년에서 15년 기간에 대한 것들을 해나갈 수 있는 분이라고 그러면 1기 신도시의 재건축에 한번 투자해보는 것도 좀 가능한 투자 지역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돈과 경제 그리고 문화를 쉽게, 아주 쉽게 풀어주는 정수의 정선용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